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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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쉽지 않구나. 아, 와, 아, 경아 찍어, 너는 찍어. 얼른 찍어. 그냥 손만 나오게 찍어. 손, 이거, 이거, 이거. 얼굴 안 나오고. 어. 와, <laughs> 이거 진짜 신기해. 아니, 어떻게 안 잡히는 거야? 어? <laughs> 오케이. 또 빨리, 빨리, 다른 손님 빨리. 한 번만 더 찍자. 자, 어, 연결, 연결. 경양, 경, 경아. 그 손 빨리 찍어. 아, 또 빨리 한 명 빨리 해줘. 어, 한 명 빨리 신청해줘요. 어, 한 명. 오케이? 어, 아유, 또 먹으라면 또 안 먹고, 괜히 엉뚱한 데 가서 줄 서 있고. <laughs> 어, 꼬마, 꼬마 오케이? <laughs> 꼬마 줄 거야, 안 줄 거야? 신청했어요?
초코, 바닐라, 딸기.
뭐, 뭐, 뭐. 응?
딸기 얘 아직 못 먹지?
아, 아직 못 먹어? 오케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오케이. 수고하세요. 와우, 화이팅, 화이팅. 오케이.